안녕하세요. 엄청 맨 얼굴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돌체앤가바나 행사장에 가는데 의상을 따로 주시더라고요. 그 돌체앤가바나 브랜드 측에서 따로 지정된 의상을 주셔가지고 그거를 입고 가는데 메이크업을 직접 해서 갈 예정입니다. <laughs> 근데 이, 이런 엄청 섹시한 느낌의 <laughs> 이런 느낌의 룩을 입는데 지금 이 모델 언니의 룩처럼 그냥 깔끔하고 살짝 레드 립으로 포인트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가 루프탑 바 행사장이더라고요. 아, 아, 솔직히 그런 행사장 제 성격상 이런, 이런 행사장 좀 걱정되긴 합니다. 일단 그래도 술을 준다고 하니까 저는 행사장 가면은 무조건 처음부터 <laughs> 술을 한 잔 마시거든요. 그걸 안 마시면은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 술을 한 잔 마시면서 흥을 돋궈줘야 됩니다. 섀도우로 <laughs> 얼굴을 잔뜩 쳐내줘야 되겠어요. 아, 지금 밖에 해가 <laughs> 빨리 져가지고 엄청 어, 어두워졌네요. 그래서 자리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섀도우는 이걸 쓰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거 엄청 자주 쓰거든요. Sunset Tonight. 평소에는 이거를 그냥 눈두덩이 한 번씩 깔고 섀도우는 끝내버려요. <laughs> 이게 너무 갈색이지도 않고 살짝 핑크톤이 들어가 있어서 눈알까지 칠해버렸어. 솔직히 이거는 진짜 이거 하나만 깔아도 너무 예뻐요. 평소에는 그냥 이거 하나만 딱 깔고 다닌답니다. 이 아이로 살짝 음영을 주겠습니다. 살짝 그 아이로 음영을 주고 이게 또 미드나잇 스틸인데 이거랑 이 아이를 두 개를 섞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반짝거려요. 어?
얘를 눈두덩이에 발라주겠습니다. 와, 진짜 이게 이 펄이 너무 자글자글해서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거친 느낌 없이 이게 쫙 너무 고르게 딱 발라줘가지고 진짜 너무 예뻐요. 보이나요? <laughs> 그리고 이게 이번 블러셔 신상인데 이게 딱 오늘 하는 룩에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섀도우에도 해도 예뻐가지고 요즘 이걸로도 섀도우 쓰고 있습니다. 데일리로. 이거를 살짝 좀 쉐딩처럼 쓰면은 예쁠 것 같아서 너무 진해. 그리고 스틱 하이라이터. 이걸로 광을 채워주겠습니다. 내 얼굴에 광을, 얼굴에 반짝반짝 빛을 내주겠다. 좀 이게 스틱으로 크림으로 돼 있어가지고 바르기도 쉽고 잘 퍼져가지고 좋아요. 일단 일 차로 이거를 깔아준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엄청 쪽진머리. 그 모델 언니처럼 오 대 오로 <laughs> 쪽진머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입으니까 <laughs> 살짝 이상해 보이지만 분명히 그 룩을 입으면 예쁠 거예요. <laughs> 일단 제가 그 사무실에서 옷을 갈아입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사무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음?
와인은 여기 걸로 드릴까요? 아, 저는 이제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옷 갈아입으러 돌아왔습니다. 너무 힘들었어. 하이힐 계속 신고 있느라 너무 피곤했습니다. 이 예쁜, 이 예쁜 돌체 옷도 안녕. 짠! 제가 오늘은 친구 <laughs> 동생의 결혼식을 가야 돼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 동생 결혼식 별로 안 가잖아요. 근데 제가 막 대학교 때 친구인데 걔네 집에서 막 대학교 때 술 먹고 걔네 집에서 많이 자고 했었기 때문에 그 동생을 자주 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동생이 저보다 더 일찍 결혼을 가네요. 그래서 오늘 그 동생 결혼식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위에다가 좀 그 자켓을 입을 거라서 이렇게 헐벗고 가진 않습니다. 섀도우는 요즘에 이걸로, 이거 그때 말해, 말했던 이거 자주 쓰고 있어요. 블러셔인데 섀도우로서도 예뻐가지고 섀도우로 잘 쓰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돌체앤가바나 때 블러셔로 해봤는데도 블러셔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차분하게 분위기 있는 스타일? 저는 그렇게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섀도우는 거의 하나로 끝냅니다. 이렇게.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런 살구색 블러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웜 톤이라서. <laughs> 이게 은은하게 올라가서 보통 막 진한 거 쓰면은 갑자기 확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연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한 겹 딱 가볍게 올라가서 좋은 것 같아요. 살짝 얼굴에 생기만 돌게 해주는? 너무 예뻐! 살짝 이 핑크빛 얘도 섞어서 색감을 살짝만 올려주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게 <laughs> 광이 이것만 해도 얼굴에 광이 돌아서 너무 피부 좋아 보이지 않아요? 마스카라는 귀찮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내추럴하게 가는 걸로. 세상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음. 오, 이렇게.
음, 너무, 너무 지금 메이크업 십 분, 십 분도 안 한 것 같은데 세상 너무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그냥 깔끔한 느낌. 깔끔한데 살짝 이제 화사한 생기가 있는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핑크색 자켓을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 머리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로우 번으로 깔끔하게 묶어줬어요. 아, 근데 진짜 블러셔 너무 예쁘네? 햇빛에.
형이 가장 빨리 한다.
사람은 내빈을 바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해 맹세를 담아 혼인을 서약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아니, 이제 계절이 바뀌니까 옷이 너무 사고 싶더라고요. 몇 개 옷을 샀습니다. 먼저 르라는 곳에서 갈색 무스탕 자켓을 샀습니다. 예전에 검은색 무스탕을 광고 같은 걸로 하나 받았었는데 그걸 엄청 주구장창 잘 입었거든요. 그리고 그 숏한 기장의 무스탕이었는데 움직일 때도 너무 편해가지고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그 외투에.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갈색을 샀습니다. 이런 기장의 무스탕을 샀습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길래 후다닥 샀어요. 아직도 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야! 이것도 엄청 자주 입을 것 같아요. 또 엄청 털이 두툼해가지고 영하 일 도에도 입고 나가봤는데 꽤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잉크, 잉크 브랜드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번에 또 블랙 프라이데이로 할인을 하길래 몇 개를 샀습니다. 그냥 코트 안에 입을 이너 제품을 그냥 몇 개 샀어요. 일단은 이거는 가디건. 제가 평소에 가디건을 엄청 자주 입거든요. 이런 단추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단추 디테일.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가디건 하나랑 이런 이렇게 코트 안에 입을 이런 니트. 이건 아까 니트보다 살짝, 살짝 좀 더 얇은 느낌. 코트에 간단하게 입을 이너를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기본템. 제가 팔이 엄청 긴데 여기는 팔이 너무 길게 나와서 저한테 너무 좋아요. 너무 아주 마음에 드는 소비를 했습니다.